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기멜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이 영상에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현금 생활을 시작했다는 거, 그리고 왜 시작했는지 먼저 소개 <laughs> 말씀드리자면, 저는 소비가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어, 만약에 월급을 백만 원을 받는다, 받는다고 하면은 구십구 점 구만 원을 다 쓸 정도로, 어, 그것도 카드로 어, 긁을 정도로 정말 소비가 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날 쓸 돈을 한 달에 받은 돈 다 쓰, 다 썼잖아요. 그 돈을 이제 다음 달에는 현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또 카드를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해서 카드값이 정말 음, 약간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많이 늘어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어, 이제 현금 생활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현금 생활을 해보자, 시작해보자 라고 해서 어, 이제 일 주차 되었고요. 일 주차 되고 제가 나중에 보고 싶은 기록용으로 이제 영상을 남겨놓을 건데요. 음, 지금은 이번에는 제가 어떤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뭐 제가 현금 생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주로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걸 보면서 조금 조금씩 알아내서 이제 사 모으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참 이것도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현금 생활을 돈을 모으기 위해서 현금 생활을 하는데 그것을 위해서 또, 어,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는 게 살짝 좀 아이러니하긴 했어요. 근데 사실 뭐든지, 어, 시작을 할 때 좀 완벽하게 시작하면 좋잖아요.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돈을 조금 들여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확실히 세팅을 해놓고 시작을 하니까 편해요. 어, 편한 것도 있고 제가 그냥 필요한 거 그때그때마다 이제 쓸 수가 있으니까, 음, 아주 편합니다. 자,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바-, 뭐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그냥 현금 거치대고, 사실 이거를 이제 일 주차 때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자꾸 이 존재를 잊어요. 그냥, 그냥, 어, 그냥 책상에 놓고 여기서 그냥 세고 이래가지고 아, 이거 약간 괜히 샀나 싶기도 한 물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바인더의 경우, 어, 이거는 제가 진짜 옛날에 제가 한 대학생 때, 때 사용했던, 음, 영화 티켓, 포토 티켓 바인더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진짜 많이 낡아서 <laughs> 여기가 지금 다 발, 거의 풍화가 되었는데요. 이 마침 세 칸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딱 포토 카드가 하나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분들 보니까 복권 저축을 하실 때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하시길래 저 마침 이제 이런 게 있어서 야호 하면서 이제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아니, 아직 뭐 넣은 건 없고요. 어, 복권 저축은 제가 복권은 사서 이렇게, 이렇게 인터넷에서 사서 쿠팡에서 구매를 해서 이제 이미 다 세팅은 완료해 놓은 상태고, 제가 지금은 현금이 정말 없는 정말 극한의 상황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사실 저축을 할 만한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복권 저축을 언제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나중에 재미를 위해서 미리 세팅을 해놓는다. 사실 이게 소비의 제일 문제인 점이긴 한데, 어, 미래를 생각하면서 소비를 하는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뭐든 다 그렇지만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에 대한 소비를 미리 했다는 거? 그게 저의 큰 제일 소비 습관 중에 나쁜 게 아닌가 싶네요. 근데 뭐 나중에는 언젠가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나중에 언젠가는이잖아요. 모든 게. 일단은, 일단은 지금 당장 쓰지 않을 음, 그거고요. 이거 틴케이스 그냥 집에서 있던 거 틴케이스 그냥 이용했어요. 그리고 이 바인더는 어, 주 예산을 정하는 바인더예요. 이거는 이제 네이버, 네이버 스토어에서 샀고요. 뭐 다들 이렇게 하시길래 네이버 스토어에서 샀고, 어, 이거는 제가 어, 좋아하는 아이돌의 좀 관련이 있는 키링이고요. <laughs> 왜 이렇게 생겼냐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네, 뭐 귀엽습니다. 이거는 그냥 쿠팡에서 이거 공장에서 나오는 속지인데 이거 그냥 묶어서 되게 싸게 팔길래 이거 사서 이 이름 택 이렇게 적어서 붙이는 거 그냥 그거 해서 그냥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 그냥 스티커는 집에서 굴러다니는 걸로 그냥 넣었고, 어, 그 일 주에 뭘 얼마치가 들어가 있는지 이거는 이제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해놨고, 저는 현재 팔만 오천 원, 한 주에 팔만 오천 원씩 잡아서 생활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다른 분들보다 살짝 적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적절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재택근무를 하거든요. 재택근무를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출근을 해요. 그래서 어, 오히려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많을 수도 있어요. 네. 일 인 가구에다가 뭐 제가 그러니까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긴 하지만 일 인 가구에다가 딱히 어, 드는 돈이 크게 없으니까, 지출이 없으니까 뭐 아주 못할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관건은 제가 어, 집보다는 밖을 좋아하는 박순이고, 그리고 데이트도 해야 하기 때문에 <laughs> 이게 금액이 솔직히 아주 넉넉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즘에 아시잖아요. 외출 한번 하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든다. <laughs> 그래서 좀 아직까지 많이 좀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아직까지는 일 주 지났는데, 근데 사실 일 주 지났, 일 주 하면서도 좀 아, 쉽지가 않구나라고 느낀 게 좀 많이 있긴 해요. 왜냐면 요즘 진짜 외출 한번 하면은 뭐 하나 한 번 뭐, 뭐 먹으면 한 만 오천 원, 삼만 원은 그냥 넘어가잖아요. 이 인이라고 치면. 그래서 아, 이게 쉽지가 않구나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건 주요 예산 잡는 바인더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목적저축 바인더입니다. 이건 그냥 제가 그 그냥 쿠팡 거기서 나온 걸로 그냥 사용하고 있고, 양, 이게, 이게 되게 좋은 게 양면으로 뚫려 있어서 하나는 이거를 넣고 하나는 한쪽에서는, 한쪽으로는 이게 현금을 넣으면 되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카테고리는, 목적저축 카테고리는 덕질, 생필품, 제 아이도 덕질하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가 꼭 필요합니다. 진짜 돈이 덕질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가거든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가요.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생필품, 생필품은 솔직히 제가 이제 되도록 쇼핑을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번에 현금생활 하기 전에 모든 걸 다 돌아봤을 때 저는 이미 옷이 많아요. 옷이 굉장히 많고 화장품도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화장품을 산다고 한다면 아이라이너 정도가 필요한 상황이고 나머지는 다 있어요. 정말 다 모든 게 다 있는 상황이라 진짜 급하게 뭐 생필품 뭐, 뭐 만약에 쿠팡 프레시로 시키는 그런 생필품이 아닌 이상 그렇게 금액을 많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이건 데이트. 데이트는 데이트에서 들어가는 돈이 좀 많아요. 근데 좀 줄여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생일인데 이건 저를 위한, 제 생일을 위해서 제 저축을 하려는 거고요. 저에게 끝내주는 선물을 하기 위해서 <laughs> 네, 넣어놓으려고 합니다. 부모님 카테고리 있고 부모님 카테고리 아무것도 없지만 뭐 언젠간 넣겠죠. 그리고 경조사, 이거는 은근 삼십 대가 되고 나서부터 경조사가 많더라고요. 이래저래 많아가지고 이것도 꼭 넣어두는 편이 나중에 어, 편할 것 같아서 네, 이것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방금 보셨듯이 이거는 제가 만든 <laughs> 수제 체크 표시하는 건데요. 네, 정말 못 만들었죠. 네. <laughs> 이거는 이제 그냥 쿠팡에 그냥 종이나라에서 팔, 판매하고 있는 피브이씨 종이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인쇄를 할 수 있는데 그냥 그거 제가 그냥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렇게 그냥 재가지고 잘라서 그냥 가위로 자르고 자르고 그냥 거기다가 제가 네임펜으로 써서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음, 잘 음, 사실 이거 이런 거 속지에 돈을 너무 투자를 하는 게 어, 살짝 아깝게도 느껴져서 그냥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되도록이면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같이 껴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는 이 지금 끼는 이, 이 클립은 네, 쿠팡에서 샀습니다. 별 모양 키링이고, 그리고 이거는 하트 키링 조그마한 미니 버전인데 이거 두 개 다 쿠팡에서 샀어요. 그냥 근데 클립은 제가 저희 하나도 없어가지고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네, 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적저축은 이렇고요. 지금 들어가 있는 돈이 이번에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얼마 안 들어있습니다. 그래도 들어갔다는 것에 저는 의의를 놓, 놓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정말 저축이라고는 하나도 하지 않는, 저 진짜 적금도 안 하고 저축도 안 하고 뭐 주택 뭐 청약통장만 있는 정말 그런 상황인데 제가 저축을 했다는 거에, 돈을 남겨왔다는 거에 의의를 뒀어요. 이번에 남은 금액이 정확히 팔만 오천 원 시작해서 남은 금액이 삼만 이천백 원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남, 이제 남은 금액들은 저축을 해주는데 저는 이것만으로도 지금 일단 굉장히 어, 고무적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렇고, 그리고 이거는 소액 고액 저축 바인더입니다. 소액 고액 저축 바인더고요. 일단 먼저 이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산 바인더고, 저는 바인더에도 큰 돈을 들이고 싶지 않아, 않아서 최대한 싼 걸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좋더라고요. 이런 게 제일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소액 그냥 저기다 적어놓고, 이거, 이 속지도 쿠팡에서 구입을 했어요. 쿠팡에서. 이거는 제가 속지를 직접 만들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아 물론 무리는 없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쿠-, 쿠팡 속지에다가 아까 제가 샀던 그 피브이씨 종이에다가 제가 써서 할 수 있겠지만, 뭔가 이거 정도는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반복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건 제가, 어, 사는 게 더 편하겠다 네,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거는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 총 다 해서 이렇게 총 이렇게 해서 어, 삼십만 원을 모을 수 있는 이제 소액저축이고요. 어, 지금 여기 처음으로 이천 원, 네, 이천 원 넣어놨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천 원 넣어놨고요. 아, 이거는, 이거는 지금 이것도 다 소액이거든요. 소액인데 이게 제가 그냥 샀더니 어, 이런 거를 이제 껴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헉! 아싸 하면서 이제 제가 지금 받아서 일단, 일단 이것도 소액이니까 소액 저축 칸에다가 껴놨습니다. 만약에 뭐 애매할 수 있잖아요. 뭐 여기에 다, 다 채웠는데 천 원이 남는다 이러면 이제 여기다가 체크를 하려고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뭔가 뭐 별거 한 것도 없는데 괜시리 뿌듯해지는, 네. 그리고 이 저축인데 어, 저는 이게 고액입니다. 저는 이게 고액이고요. 이제 <laughs> 파신 분은 소액저축이라고 파신 거예요. 예, 이게 다 하면, 다 하면 백만 원이 되는 그런 소액저축인데 저한테는 이게 소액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소액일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소액이 아니기 때문에 네, 저는 이거에 이제 이걸 고액저축으로 네, 제, 이제 표시를 해놨습니다. 사실 이거를 몇 번 모, 차라리 몇 번 모으는 게 낫겠다 싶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저축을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너무 처음부터 막 삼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저축을 한다 그러면 저는 지쳐서 정말 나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 제, 전 저를 지금 제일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이걸 고액으로 샀습니다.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저 잘 몰랐는데 전 네임펜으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수성 마카를 써서 하시더라고요. 그, 그렇게 하, 해야 한다고 하길래 이것도 쿠팡에서 하나 샀고요. 근데, 근데 보니까 색연필로 많이 이렇게 칠하시고 하시더라고요. 집에 색연필은 진짜 많아서 이거 아니어도 됐을 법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구매를 어, 후회하는 후회템? 네, 후회템 두 번째. <laughs> 후회템 첫 번째, 복권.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제 바인더는 바인더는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또 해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들 아실 건데 어, 현금 백, 아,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그냥 나중에 백만, 아, 뭐지? 백 챌린지? 그러니까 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는 뭐 만 원, 뭐 아닌가? 이, 이천 원인가? 일은 천 원이고 십부터 아, 맞아요. 맞아요. 일은 천 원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잘, 잘 무슨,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은 천 원을 넣고 이는 이천 원을 넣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금 제가 다 백까지 있는 그 스티커를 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어, 아크릴 박스랑 이거를 그 좋은 속지에다가 넣어서 이제 판매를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합쳐서 그렇게 이렇게 합쳐서 팔만 원은 돼야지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거는 조금 어, 너무 예산이 많이 들겠, 이거 준비하는데 무슨 예산이 너무 많이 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그냥 쿠팡에 치니까 그 그 뭐 애, 애기들 장난감 정리대, 뭐 색연필 정리함 이런 거 있어가지고 이거에다가, 그래서 저는 어차피 여기 돈만, 돈을 넣어두면 되는 거다 싶어서 넣어두는 거 비닐이어도 상관없다고 해서 그냥 이거는 현금 비닐이거든요. 네, 현금 비닐에다가 네, 넣고 다, 닫아서 쏙 넣으려고 네, 여기다가 샀습니다. 이거 진짜 얼마 안 해요. 이거는 비닐은 한, 한 뭐 몇천 원이면 이거 백 장 살 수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렇게 합쳐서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도 안 들었습니다. 네, 이게 두 박스에 뭐 육천 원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이것도 그 사이즈를 다 제가 이제 생각을 해서 딱 샀더니 딱 맞아요. 진짜 이 높이랑 높이가 딱 맞아가지고 네, 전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실 완전 미래 얘기죠. 제가 지금 당장에 넣을 것도 아니고 당, 뭐 목적, 당장의 목적 저축부터가 시작을 한 건데 뭐 벌써 이런 걸 만들었네요. 뭐 다들 만드시길래 제가 이게 참 문제인데 다들 하니까 나도 한다라는 심리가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최대한 이거 이런 거는 이렇게만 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 챌린지랑 복권 저축, 어, 그 정도만 저에게 뭐 이벤트 챌린지는 그렇게 하기로 그 정도로만 <laughs> 제발. 그리고 동전은 뭐, 자, 뭐 저금통에 모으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저는 그냥 지퍼백에다가 모으기로 했습니다. 제가 집에 지퍼백이 많아가지고 사놓은 게 많아서 그냥 뭐 여기 이게 꽉 차면은 좀 더 큰 지퍼백도 있어서 거기다 그냥 옮기려고 합니다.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삼만 이천백 원 남은 거 백 원 여기다가 저축했습니다. 나중에 은행 가서 다시 돈으로 바꿀 날이 오길 바라야죠. 네, 그리고 계산기는 저희 집에 계산기가 하나도 없어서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 네, 근데 뭐 그냥 저냥 만족합니다. 불만도 딱히 없고, 아, 불만이 있긴 있는데 여기 이 고무판이 너무 두 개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굉장히 잘 밀려요. <laughs> 거의 마우스입니다. 뭐 괜찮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대망의 네, 이거에 돈을 좀 들였죠. 네, 이 바인더 지갑인데 제가 원래 집에서 제 아이돌 덕질을 하니까 삼공 바인더는 무조건 있거든요. 삼공 바인더를 제가 하나 만들었었는데 어, 잠시만요. 갖고 올게요. 이게 제가 음, 갖고 처음에 만들었던 지갑, 바인더 지갑인데요. 네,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우리 아이돌, 이 아이돌 얼굴 보면서 차, 소비를 참으려고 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삼공 바인더가 집에 굴러다니는 게 있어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포카, 포토카드 넣는 그 지, 제, 집에 원래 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 한 이틀인가 썼어요. 이틀인가 썼는데 문제는 뭐냐, 제가 카드랑 동전을 넣을 때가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동전을 넣어두면 흘러 굴러다닐 확, 굴러다닐 확률이 너무 크고 실제로 굴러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를 이것 따로 또 동전 지갑 따로 또 들고 다니면 너무 힘들겠다 싶어서 그래서 얘는 이제 안 쓰고 어, 얘를 어, 같이 얘를 같이 이 아이를 샀습니다. 네, 얘가 제일 현금생활 진행하면서 제일 비싼, 제일, 제일 살 때 고민을 많이 했던 애인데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너무 잘 샀다. 왜냐면 저는 가죽 지갑을 좋아하고 튼튼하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미 한번 불편함을 겪었잖아요. 동전, 동전을 넣는 공간도 없고 카드를 넣는 공간도 없어서 이대로만 다니기엔 너무 아쉬웠다. 그리고 힘들었다. 근데 이 지갑이 제가 딱 원하는 동전 지갑도 있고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가지고 정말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소개를 드릴게요. 음, 다른 분들 보니까 이 현금 생활 여기다가 이렇게 자를 넣으시더라고요. 다들, 다들 천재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를 넣어서 소개해드리자면, 어, 일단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 그 일주일 예산이 팔만 오천 원인데요. 팔만 오천 원에서 근데 이번 예산은 팔만 오천 원에서 오천 원이 없습니다. 왜냐? 제가 전주에 써버렸기 때문이죠. 전주에 땡겨 썼다기보다는 미리 전주에 여기 있던 오천 원을 넣어놔서 그쪽에서 팔만 오천 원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는 팔만 원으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뭐 어떻게 되겠죠? 일단 월요일 어, 팔만, 팔만 오천 제가 아, 팔만 원으로 제가 팔만 원, 팔만 원으로 살아야 돼요. 제가 처음이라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만 원을 살아야 돼서 제가 어, 내일은 월요일은 약속이 있어요. 네, 약속이 있는데 용산에서 약속이 있는데 일단 용산 다 비싸거든요. 뭐든 다 비싸요. 그래서 월요일에 삼만 원을 넣어줬습니다. 삼만 원은 네, 여기에 미리 이렇게 넣, 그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 넣어놨고요. 아직 제가 이 영상 찍을 줄 몰라가지고 그냥 여기다 놔놨습니다. 네. 그리고 팔만 원. 그래서 월요일 어, 제가 아직 이것도 쓰는 거 잘 몰라서 삼만 원 빠지고, 그리고 화요일, 화요일 데이트가 있습니다. 데이트, 이번 데이트는 어, 뭐 돈이 그렇게 잘 안 들을 것 같아서 아직 뭐 저희는 데이트 통장도 없고 그리고 만들 생각도 없습니다. 아직은. 네, 그리, 그래서 뭐 근데, 근데 커피라도 한 잔 먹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만 원 넣어놨습니다. 음, 그리고 수요일은 재택근무라서 집에서 있을 거라 소, 무지출을 할 거예요. 무지출을 무조건 할 겁니다. 무지출 무조건, 무조건 할 겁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제가 출근한 날이라서 아침도 사 먹어야 되고 커피도 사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커피는 안 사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드립백 커피가 또 많아가지고 그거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 일단은 만 원 넣어놨고요. 일단 금요일도 제가 재택이기 때문에 딱히 돈을 쓸 것 같지 않아서 무지출 챌린지 갑니다. 그리고 어, 주말, 주말은 일단 이번 주말은 아무런 약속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이번 주말에 좀 집에서 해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무지출을 하려고 하는데 또 모르잖아요. 갑자기 엽떡이 먹고 싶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만 원을 넣어놨습니다. 어? 어디부터 계산기를 안 했지? 드든 다시 다시 이렇, 이렇다니까요. 그냥 설명하다가 다 넘겨버리는, 모든 걸 넘겨버리는. 그래서 마이너스 하고 지출 무지출하고 마이너스 삼만 원 남았고 weekend 주말에 하고, 그리고 긴급할 때 쓸 돈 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네, 영 다 넣어놨고요. 네, 이번 주는 팔만 원으로 살, 어, 살 겁니다. 살아야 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무조건, 무조건은 없다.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무조건이란 없다. 그리고 삼십 대 아시잖아요? 삼십 대 돈 많이 나가는 거. 그리고 저는 직업 특성상 좀 돈이 나갈 일이 많거든요. 네, 이것도 사실 다 저의 변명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지킬 앤 하이드. <laughs> 일단 혹시 모르니까 신용카드는 들고 다닙니다. 신카 쓸 때가 있으면, 왜냐면 진짜 어, 인간 세상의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신카를 들고 다녀서 진짜 급할 때는 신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그것 또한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무약, 어차피 제가 백 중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쓰던 제가 단방에 현금 생활에 적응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은 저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동안은 카드도 같이 쓸 수도 있다, 쓸 것 같다. 네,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이번 주 예산도 다 넣어놨고 목적 저축도 했고, 어, 네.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금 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이 또 언제 올지도 모르겠지만 최대한 제가 한 달 동안은 좀 지켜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무튼 열심히 진행을 해서 제가 다음에는 이 목적 저축에 또 얼마나 돈이 입금됐고 소액 바인더에는 얼마나 이, 뭐 입금 저축을 했고 제가 좋은 결과를 가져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